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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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톡톡 깨트리면은 알에서 장난감이 나오는 해치멀 장난감 놀이에요. 이거는 예전에 제니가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이렇게 장난감 놀이 세트가 나왔어요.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어떤 놀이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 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랄랄랄랄라. 우와! 놀이터가 진짜 멋있는데? 맞아, 뽀로로. 그런데 놀이터가 이렇게 좋은데 왜 노는 친구들이 없지? 그러니까 말이야. 나는 우리 집 앞에 이런 놀이터가 있으면 매일매일 놀 건데 말이야. 이상해, 이상해. 총총, 총총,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이게 무슨 소리지? 헉, 그러게 말이야, 뽀로로. 이게 무슨 소리지? 우리도 나가고 싶어. 알에서 나가게 도와줘, 얘들아. 알에서 나가게 어떻게 도와주지? 여기에다가 알을 넣으면은 여기 안에서 쭉쭉 올라오면서 우리가 나갈 수 있어. 우와, 진짜 신기한데? 제니가 도와줄게요. 뽀로로도 도와줄게. 그럼 나와서 나랑 같이 놀자고. 그래 그래, 도와줘. 빨리 열어줘. 알았어요. 그러면 제니가 이렇게 알을 쏙 넣어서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놀 수 있게끔 도와줄 건데요. 먼저 이 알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통 넣을 거예요. 잘 들어가게끔 이렇게 통 넣고, 그러고는 어떡하냐고요? 그냥 돌려주면 돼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돌리는 게 있거든요. 제니가 싱싱 돌려줄게요. 이렇게 힘껏 쭉쭉쭉쭉. 우와, 이 해치멀은 원래 손에 이렇게 꼭 쥐고 있다가 파사사삭 부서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미 이렇게 부셔져서 나왔어요, 친구들. 이렇게. 자, 과연 어떤 친구가 나왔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알을 깨고 나온 친구는? 우와! 우와, 첫 번째로 놀이터에서 놀 친구는 사자예요. 나를 알에서 깨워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지금부터 놀이터에서 놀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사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태워줄게요. 싱싱! 신나게 빙글빙글! 그럼 다른 친구들도 나와서 놀아야 되잖아요. 이번에는 이 친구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내려가면 돼요. 또 이렇게 다 깨져서 나왔어요. 이번에 나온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와, 귀여운 새가 나왔어요. 이 친구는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을 탈 수 있게끔 해줄게요. 이렇게 슝! 그래, 여기서 쉬고 있어. 다른 친구들 나올 때까지. 이번에는 뽀로로가 골라줄게. 알았어, 뽀로로가 골라줘. 어떤 친구가 좋을까? 이번에 나올 친구는 이 친구를 하자고. 자, 내가 가서 옮겨줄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탁 넣고 내가 밑에 가가지고 돌려줄게. 조금만 기다려. 쭈르르.
우와, 이번에도 알이 잘 깨져서 나왔어요. 이렇게 이번에 나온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알아볼까요? 아, 이번에는 드래곤 친구가 나왔어요. 나를 끼워줘서 고마워, 뽀로로. 그러면 이 드래곤 친구는 그네를 한번 타볼까? 여기에 그네가 있으니까 그네를 총! 그네를 싱싱! 싱싱! 와, 신나는데? 고마워! 자, 이번에는 이 알을 한번 깨볼게요. 친구도 여기 밑에까지 안 내려가고 중간만 해도 깨지는 것 같아요. 제니가 또 싱싱 돌려볼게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깨졌어. 다시 올라갈게요. 나도 빨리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 타란! 우와, 귀여운 하마. 나는 핑키 하마. <laughs> 귀여운데요? 자, 하마는 여기 의자에 앉아있고 알을 다 깼는가요? 음, 아니군요. 하나가 더 남았어요. 마지막으로 나와서 놀이터에서 놀 친구도 한번 깨볼까요? 마지막으로 알을 깨고 나온 친구는 포니포니. 이히히, 나도 빨리 놀이터 가서 놀고 싶어. 우와, 이제 친구들이 엄청 많아졌네. 놀이터가 바빠지겠어. 나는 그럼 신나게 미끄럼틀 한번 타볼까? 여기서 싱싱 미끄럼틀 신나게 슝! 와, 진짜 신나는데? 그럼 나는 그네를 싱싱 싱싱. 같이 타. 나도 그네 타고 싶다고. 그래, 빨리 내려와. 같이 타. 하마도 같이 그네를 슝 슝슝 슝. 와, 진짜 신난다. 같이 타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럼 우리는 빙글빙글 한번 타볼까? 나도 여기에 이렇게 타고, 우리 새도 여기에 이렇게 타고 빙글빙글 스핀 충 충충 충. 아, 어지러워. <laughs> 그래도 재밌다. <laughs> 나도 타고 싶은데 놀이터가 너무 작아. 그럼 우리 뽀로로는 여기 태워줄까? 뽀로로는 이렇게 누워있어봐. 내가 바람개비 해줄게. 간질간질 간질간질. <laughs> 오, 너무 간지러, 제니. 간질간질 간질간질. 미안해, 뽀로로. 뽀로로가 너무 커서 탈 수 있는 게 없어. 괜찮아. 친구들이 나와서 노는 거 봐도 재밌는걸? 와, 우리 뽀로로 너무 착한걸? 제니, 뽀로로, 오늘 알에서 우리를 깨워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재밌는 놀이터도 있어서 진짜 재밌었어. 뽀로로가 너무 커서 놀이터를 같이 못 놀아서 조금 미안하긴 해. 아니야, 너희들이 나와서 이렇게 같이 노니까 나도 진짜 재밌었는걸. 제니도 알에서 어떤 친구들이 나오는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뽀로로랑 같이 열어보니까 너무 재밌었는걸요? 어때요, 친구들? 오늘 제니와 함께 해치멀 알에서 어떤 친구들이 나와서 놀이터에서 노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